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제 이 현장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섀도우 프렌즈 진행을 맡은 박동민이고요. 제 양옆에는 고인규 해설 그리고 너겟 해설 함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그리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호응이 좋네요.
네, 이 분위기를 아까 제가 살짝 봤을 때 너무 좋았거든요.
네. 누군가가 먼저 쳐서 치는 것이 아니라 저희 스텝이 시킨 것이 아니라 다들 자발적으로 박수를 치시는 거예요.
네, 함께 하는 이 진정한 섀도우 파티인 거죠.
아, 네. 그렇죠. 하나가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너무 보기 좋네요.
이 분위기 어떻게 보셨나요?
아까 전에 재밌게 되게 재밌게 노시고 음식도 맛있는 거 되게 배부르게 드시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뒤에 계신 분들 프렌즈 여러분들 힘이 나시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 섀도우 프렌즈 저희가 중요한 첫 스타트 시즌 1 아니겠습니까 이게?
네, 맞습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섀도우 프렌즈의 파티를 위해서 저희가 오늘 하나하나 또 즐거움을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예선 시간 동안 4개의 테이블에서 4개의 조에서 선수들이 다 활약을 했습니다.
네, 아마 이제 그 저희가 방송 화면에 나갈 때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미 다 조별 예선을 끝내고 여러 가지 퀴즈 혹은 먹을거리를 다 즐긴 이후에 이제는 본격적인 4강 대회에 나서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저희가 기존에 보던 로테이션 이런 방식들이 아닌 unlimited로 플레이를 하는 거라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과연 어떠한 리더가 나와서 어떠한 덱을 보여줄지에 대한 궁금증이 분명 남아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 그리고 현장에 와 계신 분들도 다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진행된 섀도우 프렌즈 프렌즈 토너먼트에 대해서 정확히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는지 화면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토너먼트 방식으로 저희가 이미 일부 32강의 테이블 리그전을 소화를 했고 준결승과 결승전의 싱글 토너먼트 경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프렌즈님들께서 정말 많은 경기를 소화를 하셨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 전에 이제 방송이 나가기 전부터 치열한 접전을 마치고 이제 저희가 준결승부터 우승, 준우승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오늘도 이 토너먼트 섀도우 프렌즈 토너먼트의 상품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먼저 우승하는 선수에게는 프렌즈에게는 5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 그리고 섀도우버스 아크릴 벽시계 루나가 중요한 거예요.
네, 아까 루나 이야기 나오자마자 엄청난 호응을 저희가 받았습니다.
환호성이 엄청났어요. 네, 무엇보다 우승한 테이블에게 테이블 프렌즈 모두에게 섀도우버스 굿즈 세트를 드리기 때문에 어떠한 테이블이 우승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희비가 엇갈릴 수 있는 그런 장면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 준우승에게는 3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 그리고 유한 오리지널 세트 안대와 미니 색지 그리고 5천 에테르를 드리고요. 준결승에 올라오신 그러니까 4위 안에는 이제 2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을 기본적으로 드리고 3,500 에테르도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모여주신 프렌즈님들께 굉장히 섭섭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것만 게 아니죠?
맞습니다.
함께 또 이벤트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섀도우 프렌즈의 참가는 32분의 리더님께 이렇게 참가 novelty도 드리고, 예, 아쉽잖아요. 더블 찬스도 있어요.
맞습니다. 저희가 아쉽게 초대에 당첨되지 않은 리더분들에게도 저희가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장 이벤트로 저희가 서브 이벤트를 즐기시고 또 굿즈를 노려보는 그런 시간도 함께 했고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는 이렇게 하고 저희는 또 현장에 많은 프렌즈님들께서 지금 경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준결승의 두 개의 경기를 치르고 결승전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이 게임들 속에서 선수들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 프렌즈님들을 저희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섀도우 프렌즈 토너먼트의 4강 첫 번째 게임입니다. C조에서 7승을 해서 올라오셨습니다.
네, M탱이라고 닉네임을 읽어야 되겠죠.
네.
저희가 8명이 한 조인데 7승이라는 말은 전승이라는 소리예요.
이야.
아, 전승으로 4강을 밟았습니다.
네, 뭐 총 9승을 하게 되면 우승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이제 2승만 남겨두고 있는 거죠.
네. 아, 패배를 모르는 프렌즈인데요.
맞습니다. 사실 언리미티드에서 이제 비숍 같은 경우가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위치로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실력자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이 Mtaeng 선수, Mtaeng 프렌즈에 맞서는 상대 프렌즈는 어떨지 저희가 프렌즈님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아, 기도하고 있어요.
네, 수리 프렌즈입니다.
네. LIW clan에 대해서 좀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만 기도 메타 벌써부터 간절한 거죠?
네, 본선이 예선보다 쉬울 거라 생각합니다. 그만큼 예선의 모든 게임들이 다 수라장이었어요.
네, 거기다가 위치 미러전이기 때문에 뭐 최근에는 뭐 초월, 도로시 쪽에 포커스가 쏠리는 경우도 있고 어떠한 덱을 준비해 왔을지 경기에 들어가 봐야 확실하게 알 수 있겠네요.
네, 양쪽 미러고 지금 언니의 좀 이런 민심이 대부분 좀 집중되어 있는 경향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언리미티드에서 강한 덱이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은 제가 경험해 본 바로서는 이제 초월 쪽은 아직까지 조금 약세를 보이는 것 같고 보통 도로시 덱을 많이 들고 나오는 추세거든요.
아, 결국 여기서 이 게임에서 이겨나가야만 오늘의 최고의 프렌즈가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게다가 수리 선수 같은 경우에 아까 간절하게 기도를 좀 했기 때문에 본선이 조금 더 쉽겠지만은 <laughs> 간절하게 기도를 했기 때문에 잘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문화상품권도 2만 원 차이고, 네.
그렇죠.
에테르 차이도 큽니다. 이 양 선수가 드디어 준비를 마쳤습니다. 섀도우 프렌즈 토너먼트 준결승 1조의 경기, 여러분들 박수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Where do you go when you're young, when you're restless, when you're fun, 'cause you're desperate?
Oh, here they come for a chance, for adventure. What's your poison? What's your pleasure? Oh, here they come.
준비하고 있는 프렌즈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위쪽이 Mtaeng 선수고요. 아래쪽이 수리 선수.
Mtaeng 선수 되게 잘 나왔어요.
오, 네. 일단 뭐 무지개빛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뭐 비숍을 상대할 때라든지 혹은 저 PP 어떤 그 카드를 돌려보낼 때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보통 도로시를 한 장 넣거든요. 근데 그 한 장을 벌써부터 찾아왔다라는 거 약간 좀 기분이 좋은 Mtaeng 프렌즈입니다.
하지만 수리 선수는 이에 반해서 칼날술사, 그것도 쌍검을 든 칼날술사가 두 개나 나왔는데 키 카드인 건 맞지만 지금 나오는 건 좀 썩 좋지 않아 보이는데요.
그렇죠. 처음에 일단은 도로시를 잡고 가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세 개를 갈고, 자 여기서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저코스트 기반으로 좀 설계는 됐습니다. 이제 하나하나씩 손에 들 때 기분 좋은 카드가 나오는 걸 기다려 봐야겠죠.
네, 근데 Mtaeng 선수의 패가 너무 잘 풀려서 벌써부터 주문 증폭 들어가고 상당히 좀 기분 좋은 시작인데요.
하나하나씩 깎여나가는 개념은 확실히 템포의 차이로 완성이 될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하지만 Mtaeng 선수 같은 경우엔 지금 무지개빛 같은 경우 상대방에 있는 수리 선수가 이 코스트에 필드를 아무것도 내주지 않으면은 이 코스트에 그냥 쉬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코스트에 지금 다음 턴에 나오는 핸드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혜빛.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다음 턴을 저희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나와야 됩니다.
과연?
아하, 살짝 쉬어가는 두 번째 턴이네요.
그대로 가고요.
마법 화살도 PP 또 예쁘게 쓸 수 있고 여러모로 드로우 수단이 지금은 어느 정도 좀 완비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뒷패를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수리프렌즈.
그렇다면 이제 진화 턴까지 조금 더 여유 있게 기다려보고 상대의 패를 보면서 이제 흐름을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서로가 그렇게 알만한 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네. 와, 지금 수리프렌즈 화면 보시면요, 저는 월드 그랑프리 결승인 줄 알았어요.
예. 지금 계산을 막
야, 이거 이기면 뭐 거의 10억 느낌인데요? 네, 아니 누구랑 대화하고 있는 거죠?
벌써부터 계산을 들어간 저희는 아니에요 일단.
<laughs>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도 수리프렌즈 지금 나름 잘 나왔어요. 도로시가 안 나온 거 빼고 코스트를 줄이는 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또 쉬었어요.
네, 많이 쉬워요, 엠탱.
아직까지 PP가 많지 않다는 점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일단 코스트를 줄일 수 있는 게 많이 나온 수리프렌즈가 약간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미리미리 지금 도로시를 제외한다면 오히려 수리 선수가 미래를 보는 기분이 드는데요.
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추가적인 드로우 수단도 많이 깔려 있다 보니까 칼날술사 꾸준히 가져올 수 있고 인도까지.
하지만 도로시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네. 도로시는 항상 일발 역전할 수 있는 어떤 필살기라고도 볼 수 있는 거라서 Mtaeng 프렌즈는 그 점을 조금 더 집중해서 경기를 풀어 나가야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무지개의 빛이 아무 쓸모가 없게 돼버렸거든요. 상대적으로 이코스트 그 추종자들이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별로 빛을 못 발하고 있어요.
일단 무엇보다 위치 대 위치 주문 증폭 같은 경우는 상대의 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일단 내가 잘 풀리면 상대방이 어떻게 풀어내든지 간에 그것과는 상관없이 내가 게임을 가져올 수 있거든요.
꽤 장고를 일단 하고 있는 수리 프렌즈죠.
네. 자, 뭐 쌍검술사가 두 장 잡혀 있고 드로우 수단도 워낙에 많기 때문에
승부를 내주겠어.
자, 주문증폭.
일단 진화 턴까지 특별한 게 없었고 계속해서 코스트 증폭 계속 잘 들어가네요.
네네. 일단 여기서 필드 전개 한번 쭉 하면은 상대하는 Mtaeng 프렌즈가 뭔가 막기가 좀 버거워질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럴 수는.
벌써부터 좀 누적되는 이 공격에 감당을 좀 해야 되는 Mtaeng 프렌즈입니다.
네, 하지만 여기서 그 무지개의 빛이 이제 쓸 수 있게 됐죠. 원래 저게 핸드만 잡아먹는 그런 카드였는데 드디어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진흙골렘 때문에 마법화살 다시 한번 드로우 해주고요.
네. 그래도 1PP 딱 맞춰서 사용하는 건 깔끔하긴 한데 문제는 잔딜 누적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쌍검술사가 한 장 더 있고 클락의 누적 데미지까지 생각을 한다면 체력이 14, 엠탱 프렌즈가 얻어맞다가 끝날 수도 있단 말이죠.
새로운 되게 위험합니다. 이제 진리의 술법 데미지까지 합치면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서 한 번 더 진화 쓰고 달리고 그 다음에 쌍검술사가 또 있기 때문에 그렇죠.
위험한데요.
많이 위험해요.
자, 한번 돌려주고요.
자, 그냥 계속 꺼내죠. 일단
너무 너무 핸드가 많아요. 지금 드로우도 맞습니다.
그걸 좀 털어내야 될 것 같은데요.
드로우도 너무 많고 핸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주체를 못하고 있어요. 수리 선수.
자, 폭발하는 지금 오히려 폭발한 게 아니라 폭주하고 있는 이 힘 속에서
네, 이러면 7에 지금 핸드에 또 칼날 술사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게임이 끝납니다.
자, 이대로
<laughs> 네, 역시 남의 상대의 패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신의 패가 가장 중요한 거죠.
스타트가 기분이 좋다고 해서 그 뒤에 나오는 거를 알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렇죠.
네.
그게 바로 섀도우버스 아니겠습니까?
자, 최대한 필드에 전개해주면 상대방은 결국 정리를 먼저 해야 된단 말이에요.
강제당하는 건데 다 정리가 불가능하죠.
그렇죠. 근데 이게 정리를 해도 문제예요. 그 다음에 질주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끝나는 건 똑같습니다.
수호도 하나 있어야 되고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정말로.
오히려 PP가 더 쌓이기 전에 그리고 게임이 길어지기 전에 이렇게 빠르게 정리하는 게 최근에 언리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수리 선수의 처음에 보였던 그 기도가 지금 여기서 빛을 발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
네. 아, 뭐라고 하는지 나중에 꼭 물어보고 싶네요. 예, 수리프렌즈가 우승하면은
저희가 승자 인터뷰는 결승에서 우승한 선수밖에 없거든요.
네네. 한 명밖에 못 하거든요.
그런데 이 수리 프렌즈가 우승을 못한다고 해도 저는 개인적으로 가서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 네.
어떤 이야기를 그리고 누구와 하고 있는.
그렇죠. 누구랑 대화하고 있는 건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지금 위치일 수 있죠.
<laughs> 네.
너라면 어떤 패가 좋겠니?
저 정도로 몰입을 해야 섀도우버스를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다 <laughs> 라는 거죠.
집중해야 합니다.
네.
자, 이렇게 칼날 술사에다가 깔끔하게.
아, 마무리가 됩니다. 수리 프렌즈 승리. 처음에 도로시를 봤을 때는 아, 이거 빠르게 좀 누적되는 카드들과 증폭을 이용해서 게임을 풀어나가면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수리 프렌즈 패가 초반에 더욱더 잘 풀렸습니다.
그렇죠. 워낙에 또 언리미티드가 질주할 수 있는 추종자가 많은 추세이기 때문에 도로시가 나오기 전에 바로 끝내버렸어요.
이렇게 추가적인 추종자와 증폭 효과를 빠르게 이끌어내면서 PP 6만에 종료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그 테이블마다 풀리그를 7전까지 치르는데 저희도 나름대로 몇 시간이 걸릴 것이다 예상을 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아, 역시 언리미티드가 좀 빨리 끝나긴 하구나 라는 거를 저희가 알 수 있었는데 이번 게임 역시나 똑같았어요.
그렇죠. 역시 Unlimited라는 이런 룰 자체가 가볍고 호쾌하게 빠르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4강도 두 번째 게임도 남아있고 결승전도 남아있는데 살짝 맛보기 느낌으로 여러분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4강 두 번째 게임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I never wanna hold you back. I wanna give you every chance to make.